여러분. 웃음도 운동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기본 스트레칭을 하고 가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네. 지금부터 제가 하는 대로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뇌신경체조부터 할게요. 눈동자를 오른쪽을 쭉 한번 째려보세요. 고개는 가만히 두고 눈동자만 오른쪽을 쭉 봐주세요. 가운데로 오시고 왼쪽을 쭉 째려보세요. 가운데로 오시고 위를 올려다 봐주세요. 어, 가운데로 오시고 아래를 봐주시고 가운데로 와주시고 잘하셨어요. 이번에는 여러분 얼굴 근육을 많이 움직이는 것도 우리 뇌가 활성화가 됩니다. 아시겠죠? 볼에 발을 꽉 해서 응? 왼쪽, 오른쪽, 위로, 아래로. 여기서 보니까 되게 귀엽습니다. <laughs> 너무 귀엽습니다. 혀로, 혀로 왼쪽 볼을 쭉 밀어주세요. 음, 오른쪽, 음, 너무 잘하셨어요. 이번에는, 이번에는 두 손을